그러니까 우리는 분별이 뭔지 모릅니다. 왜 하는지도 몰라요. 어떻게 시작됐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분별의 원인을 따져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지금 이런, 이런 불안과 공포가 있는 이유는 뭐 어릴 때 어떤 거다, 뭐 이런 이유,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이 분별의 원인이 있다 그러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 이걸 깨닫지 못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교는 이 분별을 무명이라고 그러고 우리 본래 마음을 명이라고 그래요. 명, 밝음. 그럼 분별하는 이유는 뭐냐? 밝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두운 이유는 밝지 않기 때문에 어두운 겁니다. 밝은 이유는 어둡지 않기 때문에 밝은 거예요. 그 이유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분별에 대해서는 따지고 헤아리고 뭐 이유를 찾고 어떻게 벗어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생각을 일체 하실 게 없습니다. 그 생각 자체가 다 분별이야. 자기는 이 분별에서 벗어나려고 이 생각도 하고 저 생각도 하고 최선을 다하고 생각도 진지하게 하고 깊이 있게 탐구하고 그런다고 생각하시겠지. 근데 그 자체가 다 분별이야. 그렇기 때문에 분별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 생각할 필요 없고 시작 생각할 필요 없고 어떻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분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분별에서 벗어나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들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켜켜이 한 번도 이 빛이 들어가지 않은 이 어둠만 켜켜이 이 수만 년 쌓여 있었음에도 그냥 문득 땅에서 솟아오르듯이 그 어두운 깜깜한 이 감옥에 있다가 그냥 문득 땅으로 솟아, 땅으로 솟아오른다는 말은 이 어둠에서 벗어났다는 얘기잖아요. 그 깜깜함에서 벗어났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내용이 그렇게 돼 있잖아. 예, 문득 망명보살이 땅에서 솟아올라와 세존께 절을 올렸다. 어둠에서 벗어나 버렸다는 거예요. 이제 이 밝음이라고 하는 이 명, 이 명을 우리가 도라고 그러고 깨달음이라고 그러고 세계의 실상이라고 그러고 진여자성이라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비로소 이 진여자성이라고 하는 어떤 이 부처, 이 깨달음을 성취를 한 거죠. 우리 견성이라고 그러죠. 견성. 그러니까 세존께 절을 하였다. 이게 이거예요. 이제 이거를 마주했다는 말이야, 이거를. 그 기나긴 어둠에서 벗어나서 이제 이거를 마주했다.